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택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신나게 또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사부터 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뒤꿈치 붙여주시고 하단 전에 손 바르게 절, 원품, 오른발 어깨 너비로 서기. 자, 오늘은 이제 품밟기 시간입니다. 택견에서 이제 경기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품을 밟으면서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그런 모든 경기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몸 동작을 뭐 굉장히 빨리 한다던가 뛴다던가 막 이렇게 하는데 택견은 좀 뭔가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여유는 품밟기에서 이제 그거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품밟기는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지금 여러분들이 서 계시는 이 자리가 이제 이렇게 서 계신 게 원품이라는 품이거든요. 원품. 그다음에 일전에 시간에 하셨을 때 좌품이라는 거는 이제 어깨 너비 반, 왼발이 반 정도 들어와서 보폭만큼 발의 모양을 숫자로 일자 모양으로 디뎌놓고 탁 앉는 자세. 뒤쪽에 무게중심이 7이나 앞에 3. 요거는 어떻게 7인지를 알게 되냐면은 조금 서 있다 보면 이제 이 뒷발에만 좀 무리가 좀 갑니다. 무릎에. 그래서 그거는 제대로 쓰신 거예요. 7대 3. 다시 원품. 이제 오른발을 어깨 너비 반 들어와서 아까 그 좌품 디뎠을 때 디뎠던 그 자리에 발을 디뎌놓고 딱 앉는 자세가 우품. 여기 우품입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서 딱 그 서는 자세. 다시 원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다가 그림을 이제 발로 그림을 그리는 기분으로 원품 상태에서 좌품으로 나갈 때는 쭉 발을 끌어서 중심으로 왼발이 반 정도 들어온 다음에 다리를 들어서 앞에다 디뎌놓고 탁 앉는 자세, 좌품. 그러면 나갔던 길로 그대로 길을 잊어버리지 말고 이 발이 나갔던 길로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대로 중심까지 들어왔다가 원품으로 이동. 다시 오른발이 어깨 넓이 반 들어와서 지금 아까 좌품에 발 디뎠던 자리에다가 오른발을 딛고 탁 앉는 자세. 이게 우품. 다시 나갔던 길 그대로 들어와서 원품으로 서기. 그러니까 원품이 내 집인 거예요. 원품에서 좌품, 왼발이 한번 나갔다 들어가고 오른발이 앞으로 나갔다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제자리에서 원품과 좌품에서 원품, 우품에서 원품 이렇게 걷는 것을 품밟기라고 합니다. 정품밟기. 그러고 보니까 지금 도형으로 보니까 이게 정삼각형인 거예요. 자, 제가 손으로 짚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깨 넓이가 이렇게 지금 직선인데 정삼각형에 왼발이 반 들어와서 이렇게 나갔잖아요. 여기 꼭지점 그대로 들어갔어요. 오른발이 반 들어와서 이 꼭지점에 밟고 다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양발 밑이 꼭지점, 삼각형의 꼭지점 밑에 꼭지점, 왼발이나 오른발이 디뎠던 여기는 지금 삼각형, 정삼각형의 위에 꼭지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한문으로 물건 품자, 입구자가 맨 위에 하나 있고 밑에 입구자가 두 개가 있는 거를 정품이라고 하는데, 물건품이라고 하는데, 이게 도형으로 하면은 정삼각형 모양, 정품밟기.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정품밟기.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정품 밟기를 한번 천천히 저와 함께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자, 원품이 살짝 무릎 구부리셨고, 자, 왼발 좌품, 둘, 셋, 오른발 우품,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맨 처음에 택견을 입문하시고 배우셨던 게 오금질이셨죠? 하나, 이크, 둘, 이크, 셋, 이크, 넷, 이크. 이렇게 오금질, 무릎 뒤에 오금을 이렇게 쿠션을 주셨었잖아요. 이렇게 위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용수철처럼 튕겨 오르는 거. 그와 마찬가지로 품을 밟긴 하면서 하나, 둘, 이게 아니고 하나, 둘, 셋, 이크, 둘, 셋. 발이 앞으로 나갈 때 이크, 에크, 액, 이크, 굼실, 굼실, 이크, 굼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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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실. 양손을 좌우로 흔들어서 이렇게 양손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서 발과 같이 옆으로 하나, 둘, 셋. 오른발 나갈 때 오른쪽으로 쭉 뻗었다 들어가고, 하나, 발 들어갈 때 팔 집어넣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두 손 흔들며 품밟기, 두 손을 흔들며 정품 밟기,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크, 굼실. 발이 앞으로 나가서 품을 밟을 때 이크, 이크, 에크, 액, 이크, 에크. 나갈 때 이크, 이크, 에크, 액, 이크, 에크, 액, 이크, 액, 익, 액, 액, 익, 액, 액, 익, 액, 액, 익. 팔을 힘을 빼고 늘어뜨린 채 액, 익, 둘, 셋, 익, 둘, 셋, 둘, 셋, 익. 자, 그러면 이렇게 정품을 밟으면서 활개짓은 어떤 것이라도 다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배우실 동작은 치켜들며 품밟기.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치켜들며 품밟기. 말 그대로 치켜드는 거예요. 팔을 어떻게 치켜드느냐. 자, 왼팔을 번쩍 들어 올리는데 이 몸통을 그냥 놔두고 이렇게 번쩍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살짝 정면으로 들어오는 그 주먹을 방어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쳐 올리면서 정가운데로 팔을 쳐 올리면서 들어 올리기. 팔을 내 귀에 붙이고 손목은 살짝 뒤로 제끼는데 손끝은 살짝 백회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이게 아니고 백회 쪽으로 향하게 여기 안쪽으로 굽게. 그다음에 끌어내릴 때 이렇게 후 훑듯이 스캔하듯이 끌어내리기. 다시 오른팔 들어 올려서 척하니 제치고 겨드랑이 자극을 느낄 정도로까지 팔을 내 귀에 붙이고 몸통의 옆구리 갈비뼈를 쭉 열어주면서 되시죠? 자, 끌어내리시고. 그러니까 몸이 그대로 있고 팔만 이게 아니고 살짝 몸을 트시면서 팔을 정중앙으로 가져오시면서 팔이 얼굴보다는 옆에 있는데 팔을 얼굴 있는 정중앙 쪽으로 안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그런데 무릎을 굽실대면서 하게 되겠죠. 하나, 익, 앉았다 일어나면서 끌어내리고 익, 굽실, 익, 굽실, 익, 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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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그러면 치켜들기는 이렇게 원품에서 하면 쉬운데 이제 자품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편 팔이 앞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품에서 하나, 둘, 하나, 둘, 굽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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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품. 우품에서 오른팔, 우품 나갈 때 왼팔. 그러니까 발이 나간 쪽 팔이 지금 그 자기 요 앞에 대퇴부에 있고 손은 머리 위에 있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원품. 자, 그럼 이제 품을 밟으면서 이제 한번 하시는데 저와 같이 팔을 똑같이 들어주셔야 돼요. 자, 오른발 나갈 때 왼손, 왼발이 들어오면서 왼손 들어 올리기. 원품으로 가면서 팔을 오른손을 들어 올리기. 우품으로 갈 때 왼손. 발 들어오면서 지금 오른팔 들어 올리기. 원품으로 가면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굼실, 굼실, 둘, 굼실, 굼실, 하나, 굼실, 굼실, 둘, 굼실, 굼실, 하나, 굼실, 굼실, 둘, 굼실, 굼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어려우신가요? 아, 어렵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원품. 자, 좌품이 나갈 때는 어떻게 하죠? 이렇게 반 들어와서 나갔죠. 이때 반대쪽 팔이 끌어올리기. 나간 발이 들어올 때 그 팔을 들어올리기, 왼팔. 원품으로 가면서 다시 반대팔 들어올리기. 팔 내려주시고 다시 왼발 나가보겠습니다. 왼발 나갈 때 오른손, 발 그대로 들어오면서 왼손, 원품으로 가면서 오른손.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다시 해볼게요. 왼발 나갈 때 오른손, 반대발, 반대손. 발이 나간 발이 들어오면서 같은 발 같은 손. 원품으로 돌아가면서 오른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지금 오른손으로 시작했잖아요. 그죠? 오른손으로 끝난 거예요. 다시 왼발 나갈 때 오른손 들어 올렸죠. 들어갈 때 같은 발 같은 손. 원품으로 원래 자리로 가면서 지금 다시 뭐예요? 오른손. 좌품 나갈 때 왼손. 아니 뭐지 지금? 좌품 맞나? 아니야, 잘못했다. 이게 지금 이게 좌품인데. 보시고 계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좌품이란 말이야. 좌품 나갈 때 오른손. 맞아요. 좌품. 왼발 당기면서 왼손. 원품으로 가면서 오른손. 우품 나갈 때 왼손. 우품 발 들어오면서 오른손. 원품으로 가면서 왼손. 맞죠? 자, 좌품 나갈 때 오른손. 둘, 셋. 우품 나갈 때 왼손. 당길 때 오른손. 원품으로 가면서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 굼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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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굼. 굼실은 무슨 표현이냐면 무릎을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에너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면서 오금을 자극을 주는 거죠. 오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만. 자, 오늘은 요 동작이 좀 안 되더라도 또 이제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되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동작. 지금 동작 한 가지 동작 더 하셔도 되나요? 지금 괜찮으세요? 시간이. 자, 그러면 는질러차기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는질러차기. 자, 왼발을 중심까지 왼발을 가지고 온 다음에 무릎을 들어서 발바닥을 앞으로 쭉 밀어서 쭉 피는 동작. 다시 원품. 중심으로 갖고 와서 무릎을 들고 쭉 앞으로 미는 동작. 자, 중심으로 왼발을 가져와서 무릎을 들게 되니까 허리가 살짝 구부러지게 되죠. 여기서 쭉 밀어서 되는 동작. 다시 하나, 이크, 둘, 이크, 하나, 이크, 둘, 이크, 하나, 둘, 하나, 둘, 이크. 가볍게 허리 돌려주기. 자, 그러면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발로 밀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상대를 도망 못 가게 당겨놓고 밀어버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왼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올려서 주먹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최고야 하듯이 이렇게 손등이 위로 올라가게 쭉 팔을 뻗어서 반대쪽 겨드랑이까지 착 이렇게 왼팔을 들어서 끌어 모은 다음에 왼발을 중심으로 갖고 와 무릎을 들고 쭉 밀어주는 동작. 오른팔을 쭉 앞으로 뻗으니까 살짝 무게중심이 앞으로. 무게중심을 이제 왼쪽으로 완전히 이동하느라고 발을 당겨 무릎을 들어 이크. 하나, 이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크. 잘하셨어요. 자, 이거는 는질러 차기 동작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다시 체조 동작. 손을 들어 올려 쭉 올려 펴고 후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구부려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당겨 팔꿈치를 들어 올려 머리 위로 높이 기지개 후 뒤꿈치 모아 바른 자세 절. 오늘도 아주 열심히 잘해주셨습니다.